아, 그거는 돌림판 내전을 위한 큰 그림?
그런가?
아, 데자뷰?
아, 이게 다 걸리나?
그리고 꿈에서 나온 신발은 얌동님의 그 신발. 라인에 시그마요?
뭐야, 이거 사라졌네?
둔피, 둔피, 둔피 자요, 둔피 자요!
아이씨, 획득 못했네.
아, 누가 재웠어요.
궁 안 차요. 큰일 났다.
어? 뭐야, 나 맞췄으면 줄 알았는데?
저거 시그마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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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그마킹. 방백딜. 라인, 라인, 라인. 라인 반. 힐 받아요. 둔피 해킹, 둔피 해킹, one. 둔피 다운. 메르시 살려요. 메르시 one, 메르시 one. 라인 one, 라인 one.
시그마, 시그마, 시그마 조심.
뭔가 혼란스러웠지만, 어우, 원숭이가 화가 많이 났어요.
와, 궁 쓰고 궁 40% 돌았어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이게 바티스트다.
빼꼼 하고 사라졌는데.
아, 아이헨발데는 자꾸 백도밖에 생각이 안 나갖고 저번에. 위도 왼쪽이요.
위도 조심.
위도 one, 위도 one, 위도 one, 진짜 one이요. 톡톡톡 톡톡. 네. 아, 좋습니다.
나이스. 나머지 안 보임? 나머지 안 보임?
네.
트럭 고수가 될 테야.
좀 올라가 볼게요. 2층에 없음, 2층에 없어.
화물
2층에 없어요.
3층.
최대한.
3층, 3층.
2층에 라인.
왜 이제 맨 꼭대기에 뭐 있다. 맨 꼭대기에 뭐 있어요? 자리야요? 위도 궁. 뒤에 둔피, 뒤에 둔피. 아, 나이스, 나이스 불사.
라인 해킹이요.
라인 짜요. 자리야 one, 자리야 one. 돼요? 가라 이놈들아. <laughs> 나이스.
나이스!
저 뒤에 모이라 잡아주세요, 모이라.
네. 누가 그렇게 예쁘게 모여있으래.
자, 일로 도망.
이건 사태각이다.
어우, 야.
네, 위도우 뺐어요.
네.
예, 트레 나왔어, 트레. 트레 펄스 부착 제가 막을게요.
망치 아직 안 썼죠?
뒤에, 뒤에, 뒤에. 우리 하나 쪽, 우리 하나 쪽.
라자, 라자.
라인 실시, 라인 실시, 라인 실시.
어우, 강해졌어, 강했어요.
트래킹. 트래커.
어우, 뽕 감사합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몸빵 잘했어요.
안에 메르시 있어, 안에 메르시.
저 자리야 좀. <laughs> 자리야.
우리.
좋아서
자리야. 푸시 좀 해도 돼요.
잡았어요, 근데.
앞에 한번 밀어주시고. 앞에 자리 안 죽어. 자리 안 죽어, 이거. 불사 깔렸어요. 불사 해킹.
아이, 뭐야.
아, 망쳐왔다.
어, 누웠어, 누웠어, 누웠어.
라인 리벤. 예. 라인 리벤. 방벽. 안 돼! 아나 살렸어요. 아나 살리려고 힘, 저기, 매트릭스 다 썼어요.
<laughs>
오, 아파, 아파.
오면 가요, 이거.
아, 자네 너무 아파, 자네 너무 아파, 자네 너무 아파.
아, 다시, 따가워, 따가워. 뭐 따가운 수준이에요.
그래야지.
예. 85요? 안 오네.
어, 뭐야, 나, 이거 너무 걸렸네.
이것도 나이스. 91이요? 아, 못 먹었다.
아, 이거 빨리 기다렸다.
석양 다 못 먹었어요. 잠깐 뺄게요. 피 없어갖고.
좀 많아요, 우리.
예.
저 이거 모이라 갈게.
예.
어이씨, 머리카락 맞았는데 또.
방벽 빠지고 던질게요. 왔어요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오케이. 휘저을 때 갈게요, 그럼. 저 위스도 휘저을 때. 용 조심. 왼쪽. 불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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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사 받으세요, 불사. 깼다.
풀었어, 풀었어.
나이스.
아.
나이스. 아, 지렸다. 이번 판에만 자폭 8kill이네.
<laughs> 너네 미쳤다. 간다.
트레 나왔어요, 왼쪽. 오른쪽, 오른쪽. 망치, 아.
어?
Heal ban, heal ban, heal ban, heal ban, heal ban 다수.
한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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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주.
자방, 자리야, 자방.
아, 너.
자리야, 자방, 필. 라인, 라인 one. 라인 one, 진짜 one. 캐원. 캐원.
우리 안아 죽어요.
아, 눈피 나왔어요.
아, 난 한줄 못하겠다.
예?
아, 이건 안 된다.
용은 한번 날리셔야죠, 그래도.
<laughs> 용 안 나.
아이고, 둔피가.
<laughs>
우리도 용을 한번 가야죠. 아, 예.
오른쪽에 뭐 있던데?
오른쪽에 맥, 오른쪽에 맥이요. 주방 빠졌어요. 물게요. 물렸고.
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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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.
자리야 공 있어요.
다시.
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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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.
짤, 짤, 짤.
루시, 루시, 루시. 아, 뭐야?
라인 다운. 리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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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 해킹, 리퍼 해킹.
리퍼 봐, 리퍼 봐, 리퍼 봐, 리퍼 봐.
다운.
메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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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
힐러 남았어, 힐러 둘. 파라, 파라.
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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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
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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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
파라 해킹, 파라 해킹, 파라 해킹 못 날아요?
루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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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.
자리야, 자리야.
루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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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 컷.
아이고, 자탄. 어떻게.
살을 수 있어요, 살 수 있어요. 힐하고 있어, 힐하고 있어.
갈게요, 어떻게 할게요? 리퍼 해킹. 루시우. 루시원.
아, 좀만 더 비벼라. 나 궁 있거든?
오, 밀었다.
아, 궁 쓰고 싶었는데.
<laughs> 아나 감탄. <laughs>
아, 나 이거 추천 줘야죠.
24,400시간.
와, 불사 근데 막판에 정말 아슬아슬하게 깨져갖고, 예, 저 때. 슬베님이 또 깨주셨군요.
<laughs> 비웃어. 아, 좋았다.
아, 이거 아나 칭찬에 추천 다 줘야지.
좋았다리.
어, 이거 혹시 클랜 플레이 올라가나요?
아, 이거 뭐 유력하죠?
아, 오야.
오, 유튜브 나왔다.
선명이니.
아마도. 아우, 뭐, 앞에 빵빵 터졌는데, 뭐, 민기님하고도 한번 터지고.
Apagando las 일어나세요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잠깐만 아프면 돼.
메카 가동.
내 날카로운 분석은 벌써 100판 이상.
다시 한번 싸워볼까?